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맑은 하늘 아래 떠있는 배를 타고 태국 꼬란타의 평화로운 바다를 항해해보세요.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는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폭포 앞에서 신나는 물놀이를 즐기며 친구들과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해보세요. 따뜻한 날씨와 상쾌한 물이 여러분을 더욱 기분 좋게 해줄 것입니다. 태국의 거리를 걷다 보면 귀여운 고양이가 당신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도시의 생동감을 느끼며 탐험하는 재미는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트윈 로터스 리조트 앤 스파는 고요하고 청결한 환경 속에서 친절한 서비스와 맛있는 아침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오락시설과 해변의 아름다움이 어우러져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트윈 로터스 리조트 앤 스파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에어컨, 미니바, 그리고 발코니가 있는 객실에서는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할 수 있으며 각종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성인 전용 리조트는 고요하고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완벽한 휴가를 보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넓고 세련된 공간에서 품격 있는 숙박을 경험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다양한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 레스토랑 등이 있어 즐길 거리와 휴식 공간이 가득하며 여행 중에도 건강과 여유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리조트 내 레스토랑에서는 태국 요리와 서양 요리를 맛볼 수 있으며 신선한 재료로 정성껏 준비된 음식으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풍성한 조식 뷔페는 매일 아침 최고의 시작을 선사합니다. 코코 란타 리조트는 편안한 숙박과 다양한 시설을 갖춘 곳으로 가족과 함께하기에 적합한 휴양지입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따뜻한 직원 서비스가 매력적입니다. 코코 란타 리조트는 편안하고 아늑한 스물아홉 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현대적인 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 무료 와이파이, 발코니 또는 테라스를 갖추고 있어 휴식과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도 있어 가족 단위 고객들에게 매우 매력적입니다. 이 리조트는 아름다운 해변과 자연 속에 위치해 있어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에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변의 다양한 오락시설과 함께 편리한 교통수단까지 제공하여 여행객이 원활하게 이동하고 최상의 휴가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현대적인 리노베이션을 통해 더욱 쾌적한 숙소 환경을 제공합니다. 코코 란타 리조트는 수영장, 바, 마사지 스파 등 다양한 편의시설로 완벽한 휴가를 선사합니다. 여행 후 바에서 아늑한 음료를 즐기거나 스파에서 피로를 풀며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휴식을 더욱 풍부하고 즐겁게 만들 다양한 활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리조트 내 다양한 레스토랑에서는 맛있는 조식 뷔페와 함께 다채로운 식사 옵션을 제공합니다.
대륙적인 아침 식사는 물론 다른 요리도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 맛있는 다이닝 경험을 선사합니다. 편안한 분위기에서의 식사는 여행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줄 것입니다. 스리 란타 리조트 앤 스파는 조용하고 품격 있는 휴양지로 다양한 편의시설과 아름다운 자연에서 편안한 시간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과 함께 기억에 남는 여행을 즐겨보세요. 스리 란타 리조트 앤 스파는 백이십 개의 최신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편안한 휴식을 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공기조절 시스템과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어 귀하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여행 중에 피로를 풀 수 있는 아늑한 테라스와 킹사이즈 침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리조트는 태국의 아름다운 꼬란타 지역에 위치하여 트렌디한 디자인과 품격 있는 서비스로 당신을 맞이합니다. 조용한 환경 속에서 휴식을 취하며 자연의 아름다움과 조화를 이루는 숙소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춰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리조트 내에는 바, 온수 욕조, 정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에서 한 잔의 음료를 즐기며 분위기를 만끽하고 온수 욕조에서 몸과 마음을 풀어보세요. 정원에서는 아름다운 자연을 배경으로 여유로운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스리 란타 리조트 앤 스파는 다양한 다이닝 옵션을 제공합니다. 맛있는 조식 뷔페와 런치 메뉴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은 물론 룸서비스로 방 안에서 편리하게 식사할 수 있는 옵션까지 마련되어 있어 귀하의 미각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